당신이 죽기 전날 후회하는 건 그게 아니라니까요. 안녕하세요, 장백TV입니다. 오랜 직장 생활하는 친구가 이번에 퇴사를 결심을 하고 사업을 할까를 망설이고 있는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랜 기간 근무했던 회사였어요. 그 회사 생활이 지겨워진 건지 아니면 하고 싶은 일이 생긴 건지 잘 모르겠지만 그 회사를 이제는 퇴사를 하고 사업을 할까? 작지만 저는 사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저에게 조언을 구하는 거죠. 내가 사업을 지금 해도 괜찮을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제가 사업을 하는 이유도 그런 비슷한 고민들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이번에 이런 아이템의 새로운 시도를 한번 해볼까? 요즘 이런 사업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은데 나도 한번 해볼까? 또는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생겼는데 이번에 한번 시도를 해볼까? 그래서 저는 이것저것 시도해본 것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저한테는 한 가지 항상 고민하는 생각이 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 내가 임종 직전에 어떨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데요. 제가 어떤 웹툰, 어떤 만화 이런 걸 잠깐 봤는데 한 장면이 제 기억에서 없어지지 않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 이야기에 대해서 굉장히 골똘히 생각을 하는 장면인데요. 그게 어떤 거냐면 어떤 노인분이 청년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내가 만약에 곧 죽는 임종 직전이라고 했을 때 후회스러운 건 어제 못 먹은 밥이 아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무슨 뜻인지 알겠나요? 우리가 천천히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만약에 내가 나이를 지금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내일이면 내가 죽어요. 나에게 시간은 이제 12시간 정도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자고요. 그러면 그 남은 시간 동안 내가 굉장히 후회스러웠던 게 뭘까라고 고민을 했을 때, 어제 만약에 내가 점심 때 점심을 만약에 못 먹었어요. 그러면 과연 어제 점심을 내가 왜 못 먹었을까를 후회를 할까요? 먹고 죽은 귀신은 때깔도 좋다던데 어제 내가 왜 점심을 굶었을까를 걱정을 할까요? 그거 걱정 안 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제가 임종 직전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그 생각은 수시로 굉장히 자주 합니다. 내가 만약 지금 죽는다 그러면 가장 후회스러운 건 뭘까? 사람마다 다르겠죠? 가치관이 사람마다 다른데 저는 두 가지 정도가 떠올라요. 첫 번째로는 내가 왜 거기를 안 가봤을까? 저는 가보고 싶은 곳이 굉장히 많아요. 보고 싶은 장소도 많고요. 그래서 저는 여행에 대해서 비교적 많이 다니는 편이었어요. 코로나 전에는 더더욱 그랬죠. 지금까지는 한 7개국, 8개국 정도를 여행을 했던 것 같은데, 저는 여행을 출발을 하면 그렇게 길게는 못 가지만 대략 5일에서 일주일 정도 여행을 다녀오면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다음에 여행 갈 곳을 예약을 해요. 저는 그게 제가 사는 아주 큰 행복이고 평생 많이 해보고 싶은 일이에요. 왜냐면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죽기 직전에 후회할 게 뭔지 생각을 좀 해봤더니 내가 거기를 왜 안 가봤을까? 죽기 직전에 아프리카 같은 곳 또는 미국 어느 오지 이런 곳들을 궁금하잖아요. 왜 거기를 안 가봤을까를 후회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사업을 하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 내가 후회할 것 뭐냐면 왜 그거를 시작 안 해봤을까? 저는 죽기 직전에 후회할 건 어제 못 먹은 밥이 아니라 내가 그 시절, 그 청년 때 그 일을 계획하고 왜 시도를 안 해봤을까? 그때 떠올랐던 그 아이디어를 왜 겁먹고 시작을 안 해봤을까? 왜 지레짐작하고 포기를 했을까? 저는 내일 당장 또는 지금 당장 죽는 시한부 인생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왜 안 해봤을까? 후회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면은 시도를 해봅니다. 물론 그 시도가 망가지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다른 사업들이 어려워지기도 하고 큰 손실을 끼치기도 해요. 또는 그 시도가 잘 돼서 내 사업에 더 큰 도움이 되고 재미가 되고 행복이 되기도 하고요. 하지만 실패의 확률이 더 크다고 해서 그걸 시도를 안 해본다 그러면 저는 죽기 직전에 그 생각이 날 것 같아요. 그게 뭐가 그렇게 무서운 일이라고 시작을 못 해봤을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할까 말까 망설이는 일들 굉장히 많죠. 그 결론이 잘 될까 잘 안 될까로 결정 지어지는 건 좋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방향이 옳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할까 말까 망설일 때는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장백TV였습니다.